길동아, 길동아, 야, 야, 길동이 이리 와. 길동아, 점프. 길동아, <laughs> 야, 이리 와, 길동이. 산책 가게 이리 와. 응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좋아서, 좋아서 그래, 좋아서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라, 아이 좋아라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막 들이밀잖아 막. 어. 어. 잘 있었어? 어? 어. 자, 산책 가자. 야, 바람 엄청 분다. 춥다. 이, 이 스티로폴 날라왔네 일로. 어. 왜? 너도 가고 싶어서, 산책 가고 싶어서. 자, <laughs> 줄만, 줄만 흔들면. 응, 가자. 가자. 단이 어디로 갔나? 가자. 또 한번 또 파 뒤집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 잘한다. 또 한 번 해. 또 한 번 해. 한 번 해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다녀왔다. 가자. 끌지 말고, 끌지 말고. 초크 채워야 되겠다니. 개가 자세가 나요. 어, 데리고 다니면 폼나. 어, 오늘 바람 엄청 분다. 그렇지. 다니야, 이쪽으로 가자. 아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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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이 도토리 떨어진 거 좀 봐라. 엄청나다, 야. 야, 도토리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네. 몇 대 박아 죽겠다. 아이고, 참나. 아이고, 지랄도. 지랄하지 말어, 좀. 아유, 저놈의 자식, 저, 저 개장에 지금 시끄럽다. 야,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아침에 어, 영상 칠 도였고 출근할 때 구 도. 아이고, 씨. 아이고, 씨. 어, 그리고 바람에 불, 바람 불지, 비 오지. 야, 체감온도는 더 춥더라고요. 갑자기 이제 겨울이 오는 것 같아.
어, 오늘 길동이를 입양하시겠다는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, 어, 위치는 천천히 가. 위치는 너가, 야 길동아, 이 초크 채워서 이 참, 와, 이 도토리 좀 봐. 아휴, 야, 여기 다람쥐도 별로 없고 멧돼지도 없는데 이건 좀 주워도 될 것 같은데. 우와, 야, 도토리가 장난 아니네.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? 어, 그래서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? 길동이, 예, 그 길동이를 입양하겠다라고 하신 분이 나타나셨는데, 어, 위치가, 어, 되게 우연찮게 저희 그 사무실 있잖아요. 현장 사무실. 거기에서 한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떨어졌을래나? 어, 도토리 좀 봐. 이야, 이야, 이거 엄마가 봤으면 주워 오라 그랬을 거야 아마. 그리고 되게 가까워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이제 어디 뭐 직장이나 이런 데 일을 안 하시는 분이라서 시간이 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요일 날 뵙기로 했는데 대충, 어, 그 집의 위치를 제가 얘기 듣고 온나무가 많은 집, 어, 위치를 듣고 가서 보니까, 예, 그 집이 맞아요. 어, 아이고. 그래서 제가 수요일에 한번, 어, 만나보고, 어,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어, 그분이 이제 자꾸 저한테 와서, 예, 길동이랑 미리 좀 친해지게 자주 오셨다가, 어, 저하고 같이 가서 이제 그 집에다 내려놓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 방법은 아예 길동이를, 에, 저기 그, 그 집에다 갖다 놓고 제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, 음, 네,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보고요. 예전에 한번, 예전에 개를 키우셨다고 하고 지금은 안 키우고 계신데요. 천천히 가. 빨리 가지 말어 좀.
제 옆에 딱 이게 좀 차분하게 이런 게는 나이가 좀 더 먹어야 돼요. 나이가 먹으면 좀 차분해져요. 지금 이렇게 홀딱홀딱 돼도 나이가 먹 좀 차분해져. 그 차분해지면, 어, 제 옆에서 워킹하고 그렇게 그런 걸 하면 이게 자세가 좋아가지고, 에, 어디 데리고 다닐 때도 멋있죠. 앞에서 지, 잡아 끌고 이런 거는 별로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치, 길동아? 가서도 금방 적응하겠지 뭐. 그래야 되고 그랬으면 좋겠어. 아이고 아이고. 참 힘도 좋아요. 근데 얘가 저까지만 갔다 오자. 땀이 안 난다 오늘은. 하도 날씨가 추워서 잠바를 입었는데도 땀이 안 나네. 다니야 어디 갔니? 다니야! 이 여자 화장실 있는 여기는 올해 훈련을 한 번도 안 했나 보다. 저 벌집이 그대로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정서적으로 뭐, 뭐 불만이 있니? 어? 야, 어디 안 좋아? 아이고, 아이고, 참나. <laughs> 응? 아유, 꼴통, 아유, 참. 그러면 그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제가 자주 가서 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음, 분양의 조건이 정말 못 키우겠다, 남 주지 말고 다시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다시 다시 원위치, 예, 그런 조건이죠. 아유, 이 꼬랑지하고 저기 초콜릿하고 그 라인이 참 이뻐. 그쵸? 참 개똥구멍 칭찬을 제가 참 잘해요. 신바도 그렇고 천등번개도 그렇고.
야, 우리 개소리 아직도 여기 난다. 여기서 저 개소리 좀 들려요? 어휴. 자, 자, 저까지 갔다 가자. 자, 에어컨 전망대 잠깐 있다 할까? 어? 야, 덥다. 야, 일로 와. 콧잔등에 뭐 이렇게 묻었어. 어, 이리 와. 가자. 자, 돌아갑시다. 자, 다녀올 거야 아마. 우리 돌아가자. 발걸음도 참 경쾌해. 응. 어휴, 저 호랑이 소리가 난다, 야. 응? 아유, 누가 무서워서 네 옆에 오겠나? 응? 피해야지. 안 그러면 신발에 흙 들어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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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참, 참 요란하다. 이리 와. 너 어디 갔다 왔어? 어? 가자, 우리 또. 길동아, 길동아, 길동이 이리 와봐. 길동이 나봐, 나봐. 길동이 나 좀 봐봐. 길동아, 다니만 쳐다보지 말고 이리 와봐. 어우, 무서워. <laughs> 아유, 꼴통아. 다니 힘들지? 물 먹어, 둘 다. 점점 가까이 가는데 물 먹는 척하면서 길동이 호랑지 흔들면서 좋댄다. 자, 한번 또 땅 긁어봐. 안 하나? 아, 다니가 저번에 피를 살짝 보인 것 같아서. 야, 비켜봐. <laughs> 무슨 맹수 같아요. 응? 그죠? 아유, 소리도 그렇고 맹수 같아 얘. 멋있어 근데. 아이고, 봤다 봤다. 호랑이 치는 거 좀 봐. 얘가 그때 그 고양이랑 같이 밥 먹는 거 보면 성품이 나쁘진 않은데, 어, 이 안정을 찾으면 그렇게 얘네랑 또 친화되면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은데, 생긴 거에서 이렇게 먹고 들어가니까 벌써 색깔하고 남들이 보면 무서워하겠죠.
크기까지 또 커요. 번개 아직도 짖는다. 얼른 가자. 이따 자, 쟤네들이 이따 저녁에 풀어줘야지. 와, 도토리 좀 봐. 어휴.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와서 어, 노을을 배경으로 찍을 수는 없고. 에휴, 어우, 근데 저기 멋있다. 응? 길동아, 길동아, 변소 치워. 이제 좀 많이 그 살도 좀 올랐어. 엉덩이 살도 그렇고. 야, 이 꼬랑지 봐라. 멋있다. 어, 야, 야, 변소 치워. 아, 이 자식아, 변소를 왜 여기다 대고 그래. 길동이 여기 좀 봐봐. 길동아, 길동아, 길동아. 어, 아유, 잘생겼네. 길동아 여기 좀 봐봐. 길동아, 아유, 잘생겼네. 아, 이쪽에서 찍으니까 그렇구나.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. 야야야, 너 거기 있어봐. 거기 있어봐 좀. 길동아, 자. 아니, 그 냄새 맡지 말고. 아, 얼마 있으면 가나? 봐봐, 봐봐. 오, 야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 발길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야. 변소 좀 치우라고, 임마. 아우. 갈까, 이제? 가자. 가자. 짖는 거 번개야, 번개. 가자. 아유, 멋있네. 옳지. 자, 야, 천천히 내려가. 내 넘어져, 여기. 아유, 야, 야. 야, 야. 천천히 가라고. 그렇지. 자, 집에 들어가자. 자, 단이 갔다. 자, 우리도 집에 가자. 자, 길동이 운동 끝나고 와서 닭고기 먹어요. 잘 먹네. 어? 생고기는 엄청 좋아해요, 이것이.